자, 안녕하세요. 복마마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제주특별시 아시죠? <laughs> 제주도 서귀포시 안덕면 사계리 2636번지. 네, 사건 번호는 2019타경 6159번지입니다. 그리고 입찰 기일은 2020년 5월 4일이에요. 며칠 안 남았네요. 그리고 감정가는 1억 6,700이에요. 이거 제주도 지방법원에서 진행을 하시니까 1억 6,788만 5,960원인데요. 10% 보증금 1,680만원 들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 물건으로 제가 권리분석을 좀 해드리자고 하면은 소멸이 되지 않는 근저당이나 가압류는 없습니다. 지금 근저당은 굉장히 많아요. 한 6, 7개 정도 되고 가압류도 굉장히 많은데 뭐 신용보증재단이라든지 이런 데 굉장히 많은데 이거는 다 이제 말소되시기 때문에 걱정을 안 하셔도 되고, 지금 이 물건의 지금 토지 면적을 제가 좀 말씀드리면 단독주택인데요. 137평이세요. 그리고 건물 면적은 27평. 예, 제시외까지 하시면 한 28평 정도 되는데 보시면은 바다는 조금 멀어요. 예, 서귀포시인데 바다는 조금 멀어도 지금 건물도 조금 약간 오래된 것 같은 느낌이 드시죠? 그렇지만 좀 페인트 칠을 좀 하시고 리모델링을 좀 살짝만 손을 보시면 아주 괜찮은 물건인데, 요즘에 제주도가 단독주택이나 이런 것들 굉장히 비싸요. 많이 올라서. 예, 많이 비싼데 그런 거에 비하면 1억 6천대면 굉장히 저렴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걸어서 15분이면 바다로 가실 수 있고 차로는 3분이면 바다에 바로 앞에 도착을 합니다. 이런 물건을 낙찰을 받으시면 제주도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낙찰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유찰은 한 번도 안 됐어요. 근데 유찰이 될 것 같지가 않아서 저희가 빨리 좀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지금 제가 이번에 영상으로 올렸고요. 이 집에 주의하셔야 될 부분이 하나가 있다면 세입자예요. 지금 세입자가 뭐 확정이나 이런 걸 받은 사람은 아니고요. 보증금을 지금 한 달에 그 1년 월세, 1년 연세라고 하죠. 그래가지고 1년에 400만 원을 내고 사용하고 있는 세입자가 있어요. 그래서 뭐 보증금이 없으니까 보증금을 내주셔야 될 일은 없어요. 그렇지만 어쨌든 세입자를 내보내는 거에서는 어쨌든 세입자와 조금 협의를 좀 통해서 이사를 내보내야 되는 그게 있다 보니까 명도는 조금 까다로울 수 있다. 뭐 내주셔야 되는 돈은 없지만 그런 부분을 좀 참작을 하시고 입찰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